자, 이번에는 공이 움직이게 할 거고, 방향은 처음에는 뭐 방향은 랜덤한 방향을 가리키게 합시다. 아니면 처음에 45도 방향을 가리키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볼이 바에 부딪혔을 때 그 각도가 이제 변할 거니까 처음에 그냥 45도로 정합시다. 45도로 정해서 이쪽 오른쪽이 0도니까 45도는 그 위쪽하고 오른쪽의 중간이 45도가 될 것 같아요. 45도로 움직이는데 볼의 속도도 뭐 일정하게 정합시다. 근데 이후에 볼이 벽에 부딪혀서 튕길 때 속도가 좀 바뀌게 이렇게 합시다. 그래서 처음에 볼은 자, 방향은 45도. 자, 이것도 스크린 초기화할 때 할까요? 스크린 초기화할 때 자, 45도. 자, 그리고 공의 속도. 자, 속도는 자, 너무 빠르게 하면은 또 이게 너무 힘들어지니까 7 정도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7이면은 공의 속도가 얼마나 될지. 공 속성에 가보면 여기서 바꿔도 됩니다. 사실 속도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방향 0으로 돼 있는데 여기서 스크린 초기화할 때 이렇게 정해지도록 이렇게 했고요. 근데 이후에 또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도 또 이렇게 움직여야 되니까 이거 초기화하는 거 요거를 시작 버튼 눌렀을 때도 동작하도록. 근데 이게 반복되죠. 코드가 반복되면 함수를 한번 묶어주는 게 좋아요. 이거를 초기화 이렇게 묶어놓고, 자, 이걸 호출하는 걸로 합시다. 시작 버튼 누르면 이제 움직이죠. 조금 느리네. 7이면은 10 정도로 해놓을까요? 10 정도. 자, 근데 처음에 그 초기 위치도 뭐 정해놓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0,0이니까 한 중간 정도 이렇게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어디서 출발하는 게 좋을지 모르겠네. 좀 맨 밑에서 출발하는 걸로 할까요? 밑에서 너비의 중간 정도에서 저 밑에서 출발하도록. 자, 그러면 공의 X좌표, Y좌표도 정합시다. 이거는 캔버스에 일단은 자, 너비의 딱 중간 정도.
너비에 중간 정도에 이렇게 오게 하고, 높이는 전체 높이의 한 80% 위치 정도에서 이렇게 튀기게 할까요? 자, 거기서부터 시작하게. 자, 그러면은 높이의 자, 80%니까, 자, 10분의 8이니까 양쪽에 8로 나눠주면은 8분의 10. 그러면 한 1.2 정도 이렇게 할까요? 1.2. 그러면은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게. 근데 저 벽에 닿았을 경우 타고 올라가 버리죠. 벽에 닿으면은 튕기게 합시다. 그럼 공이 모서리에 닿았으면은, 자, 모서리가 어디에 이제 부딪혔느냐에 따라서 공이 튕길 수 있도록, 자, 공이 튕기기. 자, 어느 모서리냐? 자, 지금은 실행 중에 오류 코드가 있어서 이렇게 나왔죠. 오류 코드가 있어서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완성을 해서 넣는 게 좋습니다. 이 코드를 여기다 넣으니까 실행 중에 지금 runtime 에러가 났는데, 자, 모서리를 넣어놓고 완성한 다음에 이렇게 넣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닿았을 때 이제 튕기겠죠. 자, 이번에는 이 바에 부딪히면 이제 튕기게 할 건데, 자, 바에 딱 부딪히면은 지금은 뭐 코딩이 안 돼 있어 가지고 그냥 지나가 버리죠. 바에 닿으면은 튕기게 이제 할 건데, 그러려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튕기게 할 겁니다. 이벤트는 언제 공원 충돌, 지금 어디에 부딪혔는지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그 이벤트입니다. 공이 다른 이미지 sprite에 부딪히면은 그 해당 이미지 sprite가 어딘지 이제 우리한테 알려줄 거고, 자, 공이 이제 튕기는 건데, 튕길 때 무조건 반대 방향으로 튕기게 하면은 내가 오른쪽에 와서 내가 튕기게 할지 왼쪽에서 와서 튕기게 할지 그 다음에 수직으로 내가 부딪혔는지 다 구분하기가 힘들다고요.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쓸 거냐면, 우리는 공이 오고 있는 방향에서 이 중심점, 바의 중심점 방향을 서로 수직으로 마주보게 한 다음에 그 반대 방향으로 튕기게 할 겁니다. 다시 한번, 수직으로 날아왔다면 중심점과 서로 수직으로 돼 있으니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튕기면 되고, 만약에 비스듬하게 이렇게 공이 왔다면은 그 비스듬하게 온 그 공의 그 방향을 이 중심점 방향과 일치하게 고정시킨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튕기게. 즉, 공 자체는 고정되어 있고 움직이는 방향은 비스듬히 올 수도 있고 수직으로 올 수도 있고 옆에서 이제 비스듬히 올 수도 있는데, 이 공의 방향을 이쪽 중심점 방향과 서로 마주보게 일치하게 회전을 시킨 다음에 무조건 반대 방향으로 튕기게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좀 어렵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무조건 반대 방향으로 튕기게 한번 해볼게요. 자, 공에 충돌이 있었다면, 자, 무조건 반대 방향. 자, 만약에 이미지 바에 충돌을 했다. 이미지 바. 그리고 자, 다른인데 다른은 여기다 그냥 하나 넣읍시다. 제어에서 만약 그 다른이 이미지 바였다면, 이미지 바였다면은 이제 튕기게 할 건데 무조건 반대 방향으로 튕기게 합시다. 무조건 반대 방향으로. 자, 공을 방향을 자, 반대 방향으로 이제 바꿀 겁니다. 반대 방향으로 공의 방향을 180도 더해버리면 되겠죠. 자, 180도 여기다 더합시다. 이렇게 더해서 무조건 반대 방향으로 가게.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공이 이제 오면은 자, 무조건 반대 방향으로 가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무조건 반대로 가게 되면은 자, 잘 봐요. 오던 방향으로 또 가버린다고 이렇게. 그러면 뭔가 자연스럽지 못하죠. 그래서 왼쪽에서 비스듬히 오면 왼쪽으로 가버리고 오른쪽으로 비스듬히 오면 오른쪽으로 가고 이렇게 180도. 그래서 이게 늘 각도가 이제 일정하고, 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튕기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그래서 부자연스러워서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은 바로 아까 이제 봤듯이 이 공이 이 바의 중심점을 딱 무조건 보게 하는 겁니다. 자, 공원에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스프라이트 바라보기라는 함수가 있어요. 자, 튕기기 전에 이 중심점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자, 미리 놓으면은 또 런타임 에러 나니까 그 대상이 어디냐면은 이미지 바. 이미지 바를 아예 바라보게. 그러면은 이미지 바의 중심점을 기준으로 튕기게 돼 있어요. 만약 수직으로 오면 수직으로 튕기고, 왼쪽에서 오면은 왼쪽으로 튕기고, 오른쪽으로 오면 오른쪽으로 튕기게. 이 중심점을 기준으로. 그럼 나중에 우리가 각도를 바로 조정해 줄 수 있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내가 각도를 이제 조정해 줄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자, 오는 방향으로 내가 아이고. 자, 오는 방향으로. 자, 지금은 비스듬히 맞아가지고 거의 비스듬히 움직이네. 자, 처음부터 다시. 자, 조금 빠르게 해볼까요? 빠르게. 자, 어디에 부딪히느냐에 따라서 이제 방향이 이제 달라지죠. 자, 만약에 가운데에 부딪히면 수직으로 튕기고, 그리고 끝에 부딪히면은 그렇죠. 끝으로 튕기죠.